캘리포니아 레몬법에 관한 궁금증을 전문 변호사와 함께 풀어보는 최미수 변호사의 레몬법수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레몬법 관련 다양한 질문과 답변을 통해 레몬법을 진행하시려는 분들의 이해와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합니다. 지금 영상 시작합니다.
레몬법을 그 진행할 때 수리기록 중요하다 그러는데요. 수리기록 몇 장 받아야 되고 그 무슨 내용이 담겨 있어야 가능하나요?
네, 되게 좋은 질문입니다. 수리 기록이 있는 거는 먼저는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 놔두는 거예요. 어떤 케이스는 수리 기록이 하나가 있어도 충분하고 수리 기록이 하나로도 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어떤 케이스는 수리 기록이 세 번, 네 번 있어도 보상을 못 받을 수 있는 케이스, 아니면은 보상을 받는데 되게 조금밖에 못 받을 수 있는 케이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Case by case로 레몬법이 보상을 받는 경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자 아, 나는 수리 기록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나는 못해, 아니면은 나는 수리 기록이 있는데 갈 때마다 나한테 문제 없다고 해가지고 cannot duplicate이라고 써있으니까 나는 못해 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리 기록이 하나라도 있으시면은 보상을 받는 방향은 있으니까 변호사 사무실 전화하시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네, 라스베가스 거주하는데요. 아, 라스베가스 지역에 레몬법 전문 한인 변호사가 많이 없어서 그런데 캘리포니아의 변호사님한테 제가 의뢰해도 되는지, 그리고 타주에서 의뢰하면 뭐 필요한 게 따로 있나요?
네, 되게 좋은 질문이고 많은 주에서 전화를 하고 있고 많은 주에 있는 소비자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차 회사와 그 주에 있는 statute과 Federal Act에 어떻게 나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주에 있으셔서도 당연히 우리를 찾아오시면은 우리가 도와줄 수 있고 이메일로 아니면 전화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스베가스에 있어도 우리가 도와줄 수 있고 다른 주에 있어도 도와줄 수 있습니다.